신곡을 얘기하다 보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 있죠. 베아트리체. 베아트리체 포르티나리. 1266년 피렌체에 출생을 합니다. 1290년에 죽는데요. 단테랑 나이가 비슷하거나 한 살 적었다 이렇게 썰이 있어요. 단테에 의하면, 자신의 얘기하면, 그러니까 동네가 비슷해요. 멀지 않은 곳에 살았는데 9살 때 처음 만났다. 처음 알게 됐다. 그리고 베아트리체는 3번 만났다라고 얘기해요. 첫 번째는 9살 때 만났다. 그리고 19살 때 만났다. 그리고 천국에서 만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 사람들이 해설서를 봤더니 중간에 여러 번 만났지 않았겠느냐. 그리 멀지 않은 동네에 살았던, 또 신분이 둘 다 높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파티 같은 걸 보지 않았겠느냐. 서로 자주 보지는 못했어도 소식은 들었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어쨌든 단테에 의하면 19살 때 운명적으로 만났다. 여기 산타 트리니타 다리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거기 지나갈 때. 여기 헨리 홀리데이가 그린 그림 있잖아요. 여인 3명과 파란 옷을 입은 여인과 빨간 옷을 입은 여인 사이에 흰 옷 입은 여인이 있었다. 그래서 단테가 이렇게 인사를 건넸는데 아무 기척도 없이 그냥 지나가더라. 이때부터 본격적인 사랑의 감정이 싹 텄다. 이렇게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둘은 맺어질 수 없는 운명이다. 이미 단테는 12살 때 젬마 도나티와 약혼을 했고요. 20살 때 결혼을 합니다. 당시에는 이 정략 결혼이 일반화돼 있어서 연애 결혼이라는 건 불가능한 얘기고, 특히 귀족들 간에는 정략 결혼을 통해서 집안 간에 혼례를 미리 맺어놓죠. 그리고 베아트리체는 따로 기록이 없는데 나중에 바르디 가문의 시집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베아트리체도 바르디 가문에 이미 혼향이 돼 있었을 거예요. 그 혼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아무리 단테가 베아트리체한테 사랑을 느꼈다고 하더라도 연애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럼 바르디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 당대의 최고의 가문이었어요. 그러니까 베아트리체하고 그 바르디 가문하고 이미 혼약이 되었었다면 단테가 아무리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맺어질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바르디 가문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어요. 이게 1300년대 지금도 있어요. 그 바르디 채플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산타크로체 성당에 그 작은 공간을 채플하거든요. 경당이라고 번역도 하는데 이 작은 공간을 바르디 가문이 분양을 받은 거예요. 분양을 받아가지고 안에 그림들을, 작품들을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바르디 가문은 14세기, 15세기에 피렌체에서 아주 날렸던 가문이에요. 메디치 가문 이전에 교황의 은행도 하기도 했었고, 물론 나중에 파산해가지고 좀 어려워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베아트리체가 시집가던 시절에 바르디 가문은 굉장히 좀 지위가 높았던, 돈도 많았던 그런 가문이라는 거죠. 단테가 12살 때 약혼을 했으니까 아마 베아트리체도 그쯤에 약혼을 했겠죠. 그랬다가 20살 때 시모네 바르디와 결혼을 하게 되고, 지금 베아트리체가 다녔던 교회가 있고, 이것도 사실은 실제로는 좀 불확실한데요. 정해놓는 게 좋잖아요. 관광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다라고 지정이 돼 있어요. 베아트리체가 다녔던 교회, 또 베아트리체 결혼식, 이런 그림도 남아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1928년대 그림이니까 상상도인데 요 교회를 바탕으로 그림을 그린 거죠. 시모네 바르디란 사람과 결혼했는데, 그러니까 베아트리체는 25살 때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애 낳다 죽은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이런 일이 많았으니까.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단테가 쓴 책이 있거든요. 시집인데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베아트리체와 관련된 이야기를 시로 많이 써놨어요. 그러니까 단테가 베아트리체를 사랑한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맺을 수 없는 운명이니까 그 정도로서 이렇게 시로 썼던 것 같고요. 해가 어두워지는 것이 보이는 듯 했고 흐느낀다고 생각하게 만들 그런 색채로 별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공중을 날아다니던 새들이 죽어 떨어지고 엄청난 지진이 일어난 것만 같았다. 이런 시를 졌는데 사실은 이 시가 다른 데서 좀 가져온 거예요. 정오쯤 되어 어둠이 온 땅을 뒤덮으니 해가 빛을 잃었고 성전의 휘장 한가운데 찢어졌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런 이야기를 좀 가져다가 베아트리체를 연모하는 시를 이렇게 쓰게 된 거죠. 베아트리체가 다녔다고 하는 교회 내에 베아트리체 무덤이 뭐 있는데 이건 그냥 가묘 같은 그런 겁니다. 왜냐하면 베아트리체는 이렇게 무덤을 남길 만한 지위를 가진 인물은 아니에요. 아마 후대에 언젠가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베아트리체를 찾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렇게 만든 거죠. 이렇게 하면 돈이 되니까. 앞에 보면 바구니에 뭐 연서 같은 것도 있잖아요. 촛불도 켜놓고. 이 교회가 사람들을 끌어들인 유일한 수단이 베아트리체니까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럼 베아트리체가 나중에 신곡 연호 마지막하고 이제 천국에서 함께 하는데, 그럼 베아트리체의 역할이 뭐냐? 물론 단테가 베아트리체를 사랑해서 베아트리체가 아마 천국에 있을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하고 자기를 돕는 존재로 만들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오디세이아와 아이네아스에 나오는 어떤 돕는 여신? 이런 걸로 컨셉을 잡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이 영웅을 돕는 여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아이네아스를 돕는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는 어머니거든요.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돕는 이런 개념이고, 오디세우스를 돕는 건 아테나예요. 그 영웅들이 여정을 떠날 때 어떤 괴물들을 만날 때 이 여신들이 도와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도와주는 여신의 컨셉으로 베아트리체를 가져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베아트리체니까 베아트리체 천국에 있을 것이다. 물론 이탈리아 수호성인 자기의 돕는 여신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베아트리체를 사랑한 마음에서 베아트리체를 이렇게 자기 돕는 영웅의 여정을 돕는 여신 컨셉으로 만든 게 아니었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지옥과 연옥에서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스승 베르길리우스를 정한 거고, 연옥부터 천국까지는 자기를 돕는 여인으로서의 어떤 컨셉을 정해가지고 스승과 사모하는 여인과 저승을 여행한다는 이상적 메시지. 자, 저승을 여행한다는 것은 보통 인간이 아니고 신이거나 최소 오디세우스나 아이네아스 같은 영웅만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자신을 저승을 여행한 대단한 거의 신과 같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그런 게 아니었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 지옥을 여행할 때 금요일 오후에 가거든요. 금요일 한 뭐 4시, 5시쯤 어두워지기 전에 출발해가지고 부활절까지 그 지옥을 여행해요. 그럼 누가 이렇게 했죠? 예, 예수 그리스도가 금요일, 성금요일 오후부터 부활절 아침까지 사라지잖아요. 말하자면 무덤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영혼이 아마 저승에 갔다 왔겠죠. 저승에 가서 뭐 성부를 만나고 왔던지 뭐 했겠죠. 뭐 그걸 어떤 그 시기를 맞춘 것도 자신이 그런 대단한 인물이라는 것을 여기에 암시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걸 이렇게 넣음으로써 민중들 하여금 그런 거를 좀 인식하게 하는, 이 단테 신곡은 단테가 떠돌아 다닐 때 피렌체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을 때 거기서 써가지고 그 일부를 피렌체로 보냈거든요. 그래서 피렌체 민중들한테 이걸 알리고자 하는 목적이 굉장히 컸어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암시가 포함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이는 거죠. 여기 또 중요한 키워드는 지옥과 연옥과 천국의 개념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 책은 지옥이 먼저 쓰여졌고 쓰여지면서 굉장히 각광을 받으니까 연옥과 천국을 이어서 쓴 거거든요. 한 방에 쓴 게 아니라 지옥편 따로 연옥편 따로 천국편 따로가 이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십몇 년 사이에 요것이 하나하나 쓴 거예요. 그래서 지옥편이 제일 재밌고 연옥 천국으로 갈수록 좀 재미가 없는 <laughs> 이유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어서 쓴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어지면서 이승에서 삶에 따라서 저승이 달라진다. 삶을 어떻게 사냐에 따라서 지옥을 갈 건지 연옥을 갈 건지 아니면 천국으로 바로 갈 건지 이런 교리를 알려주는 중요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